아, 늦게 오는 사람이 쏘는 거라고 해야겠다. 야. 오, 내 동생 일국이 왔나?
어, 오랜만이에요. 어.
어, 좀 늦었네?
근데 나 약속 시간에 맞춰 왔는데?
아, 그래도 나보단 늦었잖아. 아, 어, 뭐 좀 늦은 사람이 좀 이렇게 사는 건가? 어?
에이, 나는 늦질 않았는데 맞춰 왔잖아요, 약속 시간에.
그래, 뭐 늦, 늦은 건 아니니까 뭐. 근데 일국아, 우리 이제 뭐 할까? 나, 나는 근데 그 오랜만에 그 동생한테 그 대접 한번 받아보고 싶네. 내 동생.
원래 대접은 형이 동생한테 하는 거잖아요. 그게 대접이지.
어, 근데 오늘은 그 고정관념을 한번 깨보고 싶네.
아, 근데 나는 지금 배가 안 고픈데?
아유, 그래도 네가 좀 사봐. 이번에는 그 동생이 좀 사봐. 나도 좀 얻어먹자.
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사면 사는데 제가 지금 배가 안 고파가지고.
아, 아 그래? 아, 진짜로?
네, 저는 배가 안 고파요 지금. 아, 형 배고프구나. 배고, 배고픈 것 같은데 지금?
아니, 아니 뭐, 아니.
근데 형 밥 먹는다고 하면 저는 뭐 따라갈게요. 배 안 고픈데 그냥 뭐 따라가주는 건 별거 아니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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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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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이, 이거 자, 잠깐만. 어.
아, 아 진짜.
왜?
아니 왜 혼자 먹어요?
아니, 아니, 뭐, 너, 너 배, 배 안 고프다며.
아니 그래도 정이 있는데 같이 먹어야지 그걸 혼자 먹, 혼자 먹어요.
아니, 기프티콘 선물 받은 걸로 그렇게 한 건데 어떡하냐. 이거 봐, 이거 봐. 어? 아, 이거 받았는데 이거 어떡하냐. 어? 어, 뭐, 뭐, 그럼 뭐, 저기 뭐 하나 더 훔쳐오냐? 어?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그걸 해. 나도 혼자 먹기 싫어.
와, 진짜 추악하다.
아, 뭐, 뭐가 추악해. 아.
그럼 나도 캐시워크 써야겠다.
캐시워크? 너, 너 얼마나 있는데?
어, 알 거 없잖아요.
아, 뭐, 얼마, 얼마나치를 산 거야. 아, 많이 샀으니까 나도 좀 주라. 같이 먹자.
아니 형 안 되잖아요.
아, 나는 기프티콘 그거 하나 받아서 그런 건데 너는 되게 다양하고 많이 샀잖아. 이렇게 맛있는 거. 나, 나도 이거 좋아해. 같이 먹자.
에이, 안 되죠. 나 이거 팔십 일 동안 이거 내가 모은 건데 걸어갖고 오늘 각자 먹기로 했잖아요. 형도 아까 안 줬잖아요.
와, 진짜 추악하다, 너. 아, 아, 그럼 각자 먹는 거지. 아, 알았어. 각자 먹어, 그럼.
이거 뭐예요? 아니, 도시락이 있었네. 이거 말을 안 했어요. 아, 이거, 이거 한 입 줘요. 이거는 한 입 줘야지.
아, 안 돼, 안 돼. 각, 각자 먹자며.
아니, 이거는 편의점 그거고, 이거는 밥이니까 밥은, 밥은 같이 먹어야지, 밥은.
아, 아, 싫어, 싫어, 싫어. 안 돼.
아, 아, 한 입만 줘요. 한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 주세요. 한 입만. 한 입만 먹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이거 엄마가, 어? 나 혼자 먹으라고 싸준 거야. 같이 먹으라 그랬으면 같이 먹는데, 나 혼자 먹으라 그랬어. 안 돼, 안 돼. 음.
형, 어머니랑 같이 안 살잖아요. 형 자취하잖아요.
야, 같이 안 살면 뭐 도시락도 못 사주냐? 너 우리 엄마 지금 무시하는 거야? 어? 너 지금 자취생 무시해?
아니, 그러니까 아니, 그, 아니, 그, 그게 아니라, 그러니까 혼자 사는데 어떻게 도시락을 싸주냐 이 말이죠, 제 말은.
너 나 지금 엄마랑 같이 안 산다고 무시해? 어? 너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, 일국이 너 지금? 어?
아니, 이게 왜 무시하는 거예요? 와, 와, 한 입 안 주려고, 와, 그냥 막 이상한 소리 하네, 막. 한 입, 한 입만 주세요. 한 입만 먹게요.
안 돼, 안 돼. 나, 나 너 한 입 줄라 그랬는데 네가 나 무시해서 나, 나 안 되겠어. 나 안 줘, 안 줘. 진짜 안 줘. 나 진짜 원래 줄라 그랬는데 진짜 안 줄 거야.
아,
아, 잘 먹었다.
와, 진짜 한 입을 안 주네.
이거, 이거 아, 안 먹는 거야? 다 먹었어?
아, 이거, 이거, 이거 이따 먹을 거예요. 이따, 이따, 이따 먹을 건데.
와, 진짜 추악하다. 어떻게 한 개를 안 주냐.
형이 더 추악해요. 다 먹었어요?
어.
뭐 카페나 가죠?
카페? 카페? 니, 니가 가자고 한 거지? 카페? 카페 니가 분명히 가자고 했어. 가자, 가자. 카페. 카페 가자고 한 거야, 니가. 난 가자고 말한 적 없어. 니가 가자고 한 거야. 아이, 뭐 먹지? 일국이가 오자고 한 카페에서 뭐, 뭐 먹지?
사장님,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부탁드립니다.
어, 야, 왜, 왜 한 잔이야? 내, 내 거는.
아, 이거 쿠, 쿠폰 좀 쓰려고요.
야, 야, 쿠폰만 쓰면 그 사장님한테 민폐야. 그 한 잔은 더 사야지.
아니, 뭐가 민폐예요? 나 여기 단골이에요. 내가 여기 열 번 넘게 와갖고 내가 열 번 찍어서 내가 쿠폰으로 먹는 건데 뭐가 민폐예요?
아, 그것도 쓰고 나도 한 잔 사주라. 네가 오자고 한 카페잖아. 네 단골이라며 한 잔 사줘.
아, 저 돈 없어요. 저 여기 쿠폰 쓰러 온 건데. 그럼 여기 안 왔죠. 형 돈으로 먹어요.
아, 진짜. 아, 아.
사장, 사장님 진짜 죄송한데 그 여기 그 맨날 노란 선글라스 그 찬이 찬이랑 맨날 저 오는 친구인데요. 그 외부 음식 반입 한 번만 하면 안 될까요? 아 진짜 한, 한 번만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.
제가 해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은 다른 손님들하고 형평성 때문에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
네.
죄송합니다.
형평 형평성이요?
네.
아, 아, 형, 마, 아 그게 그게 마, 맞겠네요. 예. 아, 네.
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아, 아니, 아니. 제가 제가 죄송합니다. 아.
어, 뭐예요? 아, 커피 있었네. 아, 이럴 거면 나 쿠폰 안 썼지. 왜, 왜 말 안 했어요?
아니, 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아하잖아. 이거, 이건 달라. 이거 핫이야, 핫. 이건 따뜻한 거라고.
아니, 나 핫도 좋아해요. 아, 왜 말 안 해요? 나 따뜻한 거 좋아하는데.
아, 이거 엄마가 도시락 쌀 때 같이 싸준 거야. 나 혼자 먹으랬어.
아, 도대체 어떤 어머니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? 그리고 어머니 수원에 계시잖아요.
너 우리 엄마 무시하는 거야? 어? 너 수원 지금 무시하는 거야, 일국이 너?
아니, 이게 왜, 이게 왜 무시하는 거예요?
비하하지 마, 진짜.
와, 또, 또 한 입 안 주려고 또 이상한 소리 하시네? 아, 한 입만 주세요.
아, 나, 나 한 입 줄라 그랬는데, 너 자꾸 비하하고, 그 무시하고 그래서 나 안 줘, 안 줘, 안 줘. 너, 너 자꾸 선 넘어, 일국이 너. 어? 나 많이 참고 있어.
아, 진짜 추악하다. 와. 아, 언제까지 마실 거예요? 가요, 이제.
아니야, 나, 나 아직 많이 남았어.
전 다 마셨는데 가요, 이제.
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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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, 니가 가자고 했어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 갈까? 어? 일국이 니가 가자고 한 거야. 어?
아니, 그게 아니고요.
아, 그럼 뭔데? 아.
술 한잔 하고 싶지 않아요?
술? 아, 뭐, 뭐, 술, 술이야. 한잔 하고 싶지. 뭐, 일국이 내 동생 그 오랜만에 만나기도 했는데, 그, 그럼 그, 그 일국이가 좀 어떻게 한 잔 사주나? 어떻게?
그렇게 하지 말고, 그러면 제가 제안을 하나 할게요.
제, 제안 뭔데? 원식! 김원식이! 없나 본데? 어?
없나?
없는데?
아, 없네.
응.
나갔네.
없는데? 어?
음.
여보세요. 김원식 어디야?
어, 나 잠깐 밖에 나왔는데.
아, 왜 나갔어? 아, 아 오늘 일국이랑 같이 보기로 했잖아.
언제? 어, 나 기억 안 나는데?
와, 야, 너 진짜 추악하다. 기억을 못하면 어떡해. 아, 일국이랑 너네 집 와서 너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일국이랑 계속 같이 있단 말이야. 아, 일국이 바꿔줄게. 잠깐만.
여보세요? 아, 형 어디에요?
아, 미안하다. 나 까먹었었나 봐.
아, 뭐예요? 아, 그럼 형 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니까 그럼 뭐 좀 먼저 먹고 있을게요.
아, 그래, 미안. 아, 나 지금 한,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으니까 먼저 먹고 있어. 금방 갈게.
예. 형 됐어요.
오예! 잘했어. 가자, 가자.
몬난놈.